이 세상에 있는 이 공중에 있는 모든 입자들은 반응을 합니다. 사랑에 반응합니다. 언어에 반응을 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이 물에다가 사랑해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이 물의 입자가 반응을 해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렇게 변화됩니다. 실험으로 정말 그렇게 나타났어요. 제가 만약에 이 물에다가 욕을 하거나 <laughs> 예, 그렇게 하면 이 물 입자가 이제 이렇게 나쁜 모습으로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 이 모든 공간, 그 다음에 모든 입자들이 우리 자신의 특별히 몸도 마찬가지로 사랑에 반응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좋은 말, 특별히 사랑한다는 말을 많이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옆에 계신 분들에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아멘. 아, 좋습니다. 이 말이 혹시 마음에서 진심으로 안 나오더라도 반응을 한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이 말을 함으로써 여러분 자신도 이 몸에 있는 어, 그 여러분의 사, 상태, 마음의 상태도 사랑하기 좋은 형, 상태로 바뀌고, 예? 마음에도 없, 없지만 사랑하고 싶어서 얘기를 한다면 바뀌게 되고, 또 상대방도 어, 그렇게 또 그 사랑에 좋은 영향을 받게 되고, 얼마나 좋습니까?
아멘.
아멘. 이런 말들을 많이 선포한다면 그 말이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예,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어, 리차드 도킨스가 그런 얘기를 했죠. 가만 보니까 모든 세포들이 움직이는데 상당히 이기적으로 움직인단 말이죠. 이기적으로. 그래서 이기적인 원리로 움직인다. 모든 사회도 모든 진화의 과정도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맞는 말이에요. 예, 이기적인 것이 없으면 어떻게 생명체가 존재할 수 없거든요. 예, 이기적으로 움직이는데 그것이 바로 또 더 큰 사랑의 원리 가운데서 움직인다는 거예요. 예, 더 큰 사랑의 원리 가운데서 어, 이 땅에 있는 모든 생명체들은, 그리고 모든 이 땅에 만들어진 이 지구와 우주의 모든 원리들은 바로 사랑의 원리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아름답습니다. 사랑의 원리로 만들어지지 않았다면 아름답지 않습니다. 혼돈됩니다. 여러분이 아름다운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랑의 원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안에 있는 모든 세포들이 자신의 위치에서 자신의 역할들을 하는 거예요. 네. 제가 생각만 했는데도 불구하고 내 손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너무 희한하지 않습니까? 이 반응을 하는 왜? 사랑의 원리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머리에서 생각만 해도 손이 움직이는 거죠. 각각의 영역에서 자신의 역할을 합니다. 예. 그리고 끊임없이 희생이 있고 생성이 일어납니다. 희생과 생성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예. 이 온 세상이, 이 지구가 지금 그렇게 스스로 자체적으로 그렇게 조화를 이루며 모든 공해 물질들을 스스로 자체적으로 어느 정도 해결하면서 사랑의 원리로 순환되는 거죠. 그래서 아름답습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참 아름답습니다. 예, 그러면 사랑의 원리로 움직이지 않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목사님? 예, 있어요. 있어요. 예, 원래 하나님께서 사랑의 원리로 움직이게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반대로 예, 우리의 뭐 장기 중에 뭔가가 생겨서 아, 나는 어, 더 이상 희생하지 않을 거야. 나는 계속 남아서 살 거야. 암세포죠. 예. 그래서 몸의 한 구성 요소로 어느 정도 자신의 역할을 하고 적당한 때에 죽어줘야 되는데 죽기 싫다는 거죠. 예. 자신은 장기에서 그 역할을 하기 싫다, 싫다는 거죠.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그 역할을 하게 되면 그게 암세포잖아요. 예. 그 암세포는 또 자체적으로 또 해결이 되는 거예요. 이 온 우주는, 이 지구는 특별히 그 사랑의 원리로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예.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어, 이 사랑의 원리로 만드셔서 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사랑의 세계를 알고 그 사랑의 세계로 나아가게 하시는 거죠. 예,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지구뿐만 아니라 온 우주, 여러 다차원적인 모든 세계가 그렇게 과학적으로 균형 있게 움직이는 것은 바로 사랑의 원리로 작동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예, 하나님은 빛이시고 사랑이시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지구를 만드신 것은 우리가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도록 인도하시기 위해서 만드신 거죠. 이 지구는 어느 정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없어질 겁니다. 이 지구가 존재하는 이유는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사랑을 그리고 새롭게 창조하며 하나님의 사랑에 동참함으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다스릴 그 하나님의 자녀들의 충분한 숫자가 준비되기 위해서 이 지구가 창조되었고 그리고 지금 유지되고 있는 것이죠. 적당한 숫자가 채워져서 이제 준비돼서 하나님의 그 세계로 나아가게 되면 그럼 이 지구는 이제 없어지게 될 겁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그 영원한 나라에 이르는 그러한 어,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에 동참하는 자가 될 수 있을까요? 제가 이번 주 중에 어, 우연히 유튜브를 보다가 그 박정현의 그 버스킹을 외국에서 버스킹하는 그 장면을 보는데 거기서 꿈에라는 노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꿈에라는 노래를 듣는데 갑자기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너무 감, 감동이 돼서 눈물이 나는 거죠. 네. 그 노래는 그러니까는 그 사랑하던 사람하고 이렇게 헤어졌나 봐요. 어떻게 헤어졌는지는 모르지만 헤어졌나 봐요. 근데 어, 그 사랑하는 애인을 꿈에 만난 거예요.
예, 꿈에 만났는데 그때, 그때 처음 그 사람과 그 안았을 때 그 느낌, 얘기할 때 그 느낌을 그대로 느끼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 꿈에서 깨기가 싫은 거예요. 그런데 그때 헤어졌던 것처럼 또 이 사람이 가려고 그런다는 거죠. 예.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죠. 예. 그래서 안타깝게 보내주는데 그것이 또 너무 안타까운 그, 그 꿈에 또 다시 헤어져야만 하는 안타까움을 노래한 내용이에요. 네, 한번 여러분 한번 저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 분 정도 될 건데요. 네, 지금 틀어주실 수 있어요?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네.
아는데.
소리 더 키워주세요. 네. 더 키워주세요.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 난 너무 가슴이 떨려서 우리 옛날 그대로의 모습으로 만나고 있네요. 이건 꿈인 걸 알지만 지금 이대로 깨지 않고서 영원히 잠잘 수 있다면 날 안아주네요. 예전 모습처럼 그동안 힘들었던 나를 보며 위로하네요. 내 손을 잡네요. 지친 맘 쉬라며 지금도 그대 손은 그때처럼 따뜻하네요. 혹시 이게 꿈이랄까 그대 그렇게 하진 않을 거야. 내가 정말 잘할 거야. 그대 다른 생각보다도 그대 이젠 가지 마요. 그냥 여기서 나와 있어줘요. 나도 깨지 않을게요. 이제 버리지 않을 거예요. 계속 나를 안아주세요. 예전 모습처럼 그동안 힘들어진 나를 보면 위로하네요. 내 손을 잡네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어, 또 이, 이 음악을 듣는데 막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어, 과거에 있었던 일들, 어, 이전에 어, 뭐 이십오 년 정도 지났죠. 그때 뭐 아내와 사랑했던 얘기, 일들. <laughs> 이를테면 젊었을 때 있었던 일들이 이제 생각이 나는데 그것이 이렇게 지나가 버렸잖아요. 지나가 버리고 그리고 다시 오지 않고, 혹은 그런 사랑들을 망쳐버렸잖아요. 어떤 행동, 어떤 말들, 어떤 잘못된 실수들로 그런 마음들을 상처를 주고 망쳐버리고, 네? 네. 그런 일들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의 사랑은 그때 내가 젊었을 때 더 소중하게 간직했으면 좋았을 것을 내가 그때의 사랑을 참 간직하지 못했구나. 그런데 그때가 그립구나. 아, 그러면서 이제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laughs> 예. 아, 인간의 사랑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예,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이 사랑은 예, 어, 너무, 너무 이기적이고, 그리고 인간은 그 사랑을 모르니까요. 예, 아름다운 사랑은 계속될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실망이, 실망되는 일이 생기고, 그리고 아, 내가 잘못 너무나 순진했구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어쩌면 그 순진할 때 느꼈던 것이 진짜고, 그 이후에 그 순수했던 사랑을 깨뜨린 그 사건들이 오히려 마귀가 만든 가짜는 아닐까요, 여러분? 예. 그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그 바로 그 사랑은 우리가 인간들 안에서 그것은 부족하지만 그러나 완전하고 영원히 갈 수 있습니다. 영원히 그 사랑 가운데 우리가 살 수 있어요. 아직 기회는 있어요. 제가 제 아내와 또 여러분에게 영원한 사랑으로 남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영원한 사랑. 영원히 마음이 따뜻해요. 영원히 그 마음이 따뜻해요. 바로 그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인데, 그럼 영원하면 뭐 그럼 식상이지 않을까? 식상하지 않아요. 끊임없이 새롭게 또 새롭게 그 진실하고 그 여러분이 잃어버린 것처럼 생각되는 그, 그 사랑이 사실은 영원한 사랑으로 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그 사랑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이제는 완전한 사랑, 영원한 사랑으로. 제가 그것을 느꼈어요. 알았어요. 영원한 사랑으로 찾는 거구나, 내가. 아, 그렇게 사랑할 수 있겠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 되겠구나. 뭐 어떻게 그게 될까요? 여러분, <clears throat> 예. 어, 오늘 본문에 보면은 스데반이 자유민들의 교회가 있었어요. 예루살렘의 자유민들의 교회는 어떤 교회냐면 어, 외국에서 살던 사람들이야. 유대인인데 어, 오랫동안 그 유대 땅은 열강들에 의해서 계속 그 지배자가 통치자가 바뀌면서 공격을 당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통치자가 바뀔 때마다, 통치하는 나라가 바뀔 때마다 포로들이 생기고 그들이 이렇게 종이 되고 노예가 돼서 끌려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 자기 그 나라를 지배했던 사람들이 포로를 끌어갈 때, 예? 좀 약간 좀 부족한 사람들을 끌고 가고 싶겠어요? 아니면 약간 좀 어, 귀족스럽고 뭔가 똑똑하고 이런 사람들을 끌고 가겠어요? 똑똑한 사람들 끌고 가죠, 당연히 종으로. 예. 그러니까 귀족적인 똑똑하고 어, 그리고 어, 겉으로 보기에도 멋진 사람들이 상품 가치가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을 끌고 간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거기서 외국에서 나름대로 정말 어, 유대교를 사랑했고 유대교를 정말 섬겼고 어, 애국을 하느라고 애를 썼던 사람들이 그렇게 끌려갔단 말이에요, 외국에. 어, 거기서 그렇게 힘들고 혹독한 과정을 거치면서 어떤 사람들은 평생을 노예로 죽고 어떤 사람들은 노예의 자녀로 있으면서 어, 아버지가 노예였지만 자녀들은 자유민이 되는 거예요. 네. 아버지가 열심히 노예로 이 역할을 잘하면 어, 나이가 많았을 때 자유민이 되거든요. 그래서 노예로 팔려갔다가 자유민이 된 사람들 중에서 그, 자, 그 나라에서 자리를 잡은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돌아온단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아시죠? 어떤 사람들인지 알겠죠? 그 사람들은 자기 자신들이 갖고 있는 유대교는 어떤 거예요? 정통 유대교예요. 예, 올드 유대교죠. <laughs> 예, 예. 그들이 떠났을 때 바로 그 유대교, 그 유대교 자기들이 그 가지고 있던 가슴에 품고 있던 그 유대교 때문에 때로는 종으로 노예로 다른 사람들에게 수치스럽고 어떤 그런 고통과 고난을 당할 때 그 마음에서 무엇으로 살았어요? 그 유대교로, 내가 유대교인지 내가 너희보다 나라는 마음을 그 유대교를 의지하면서 그들은 자기 자신의 그 외국에서의 자신 자신의 자리를 지켰던 겁니다. 누구보다 스데반은 그 마음을 잘 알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스데반도 외국에서 태어났고 거기서 자랐던 사람이고 그 부모는 틀림없이 노예나 종이었을 가능성이 많죠. 바울도 마찬가지죠. 네. 어떤 종은 물론 주인을 잘 만나서 잘 풀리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으니까. 예. 스데반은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자신이 옛날의 신앙을 생각하며 그, 그들이 보는, 그들, 자유인들이 안타까웠던 거예요. 그들에게 복음을 가르쳐주고 싶고 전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복음을 그들이 이해하기 쉽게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자유민들은 어떻게 해요? 자신의 그 어, 유대교 그 종교를 끝까지 지키고 싶은데 스데반이 와서 얘기를 해주고 어? 설명을 해주는데 잘 먹히죠. 스데반도 자유인이었으니까.
그런데 또 하나님께서 스데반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역사하시니까 어떻게 돼요? 스데반이 말하는 게 증명이 되잖아요. 정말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셨다는 사실이. 그러니까 이제 그, 자, 그 자유민들 모임 가운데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자유민들은 어떤 마음일까요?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유대교 변질되거나 유대교가 이거 없어지겠다. 큰일 났다. 예. 그래서 그들은 이 스데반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이제 더 이상 너희들 말하는 거 듣지 않겠다. 너희가 지금 어? 오랫동안 우리 조상들이 외국에서 그 수난을 받, 받으면서도 지켜왔던 이 유대교를 너희가 지금 변질시키고 있지 않느냐. 너희 말이 옳으냐 그러냐 난 중요하지 않다. 너희가 지금 우리 조상들이 지켜온 이 유대교를 변질시키기 때문에 나는 너를 죽여버리고 말겠다. 이런 거죠. 예. 그래서 이 자유민들이 기독교인들을 이제 공격하기 시작하는 거죠. 스데반도 그것을 알아서 주의했겠죠. 조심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그런 행동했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그들과 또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스데반은 논쟁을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깨우쳐주고 싶었던 거죠. 그러나 저들이 말이 안 되는 이야기들을 하면서 논쟁이 됐고, 그리고 스데반이 이제 모두에게 너희들이 이렇게 알고 있지 않느냐, 그거 나도 동감하는 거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칠 장에 나와 있는 모든 유대인들이 다 공유하고 있는 동감하는 그 설교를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저 제발 좀 깨달아 달라고. 그래서 이 장황하게 전하죠. 예. 그런데 저들은 스데반이 말하는 것을 들을 때 그게 너무나 맞는 말을 한단 말이죠. 스데반이 눈빛을 보며 행동하는 것을 볼 때 나를 정말 사랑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은 더 화가 나는 거예요. 자유민 유대인들은 더 화가 나고 더 분노가 일어나서 스데반을 죽이게 됩니다. 네. 그래서 스데반이 죽으면서까지 그 자리를 피할 수 있었지만 피하지 않죠. 왜요? 하나님이 그 자리를 지키게 하시니까. 하늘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자리에서 일어나시는 모습이 보이는 거죠. 그 자리를 지키며 그들에게 돌에 맞아 죽습니다. 죽으면서 이야기합니다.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또 크게 이야기합니다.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몰라서 그런 것입니다. 그들에게 돌리지 마소서. 스데반은 그들을 사랑했습니다. 네.
그리고 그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었고 피하지 않았고 그리고 그들에게 죽임을 당하게 됐습니다. 그들에게 죽임을 당하면서까지 스데반은 여전히 그들을 사랑합니다. 그들이 던진 돌이 날라와요. 스데반이 맞아서 아프고 고통스럽고 깨지고, 그런데 스데반은 저들을 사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완전한 사랑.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향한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알지 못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생각하고 우리 마음대로 예수님을 그렇게 순종하지 않았을 때도 예수님은 여전히 십자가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죠. 예. 그가 나를 죽임에도 불구하고, 죽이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어가면서도 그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완전한 사랑이에요. 바로 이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이런 사랑을 하시는 분이세요. 예. 그래서 사랑을 하는 거예요. 사랑을 하다가 죽잖아요. 사랑하다 죽죠. 그러면 그 사랑은 영원히 남아요. 그 사랑은 변질된, 거짓된 사랑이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을 사랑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새로운 삶을 살게 만들어요. 그리고 그 마음속에 그 따뜻함이 떠나가지 않습니다. 영원히 남아요. 그리고 성령님이 함께 하심으로 또한 우리 안에 예수의 영으로 함께 하시지만 뿐만 아니라 영원히 우리의 가슴 속에 남아서 그가 정말 나를 사랑했지. 지금도 그는 나를 사랑하고 있어. 이 마음으로 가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사랑입니다. 원수를 위해서 목숨까지도 내어놓는 사랑. 이 사랑을 하는 사람, 이 사랑을 추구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두 번째로, 이 사랑은요, 어, 사람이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제가 해야지 이렇게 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닙니다. 예, 그것은 또 다른 교만이고 또 다른 어, 어쨌든 그 거짓된 행동들만 나올 뿐이에요. 이 사랑은 어떻게 나오느냐? 하나님이 사랑이잖아요. 이 완전한 사랑으로 이 온 우주를 지금 창조하셨고 다스리고 계시잖아요. 모든 입자들이 그 사랑에 동조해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의미를 느끼며 하나님의 창조에 동참하는데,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이 바로 이런 이런 완전한 사랑이고, 그 사랑에 동참하고 그 사랑 안에 하나님의 사랑에 동참할 수 있는 사람이 우리인데 어떻게 동참하느냐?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순종하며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갈망하는 거예요. 그 사랑을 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바로 그 사랑을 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사랑을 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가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이 사랑을 하면서 이 사랑을 위해서 나아가면 하나님의 정확한 때에, 하나님의 정확한 장소, 하나님의 정확한 방법으로 순교의 순간이 오는 것입니다. 그 순교는 가장 아름다운 꽃과 같아요. 찬란한 꽃과 같죠. 영원한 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처럼. 그것은 우리가 정할 수 없고요. 우리가 방법을 생각할 수도 없고요. 우리가 대상을 정할 수도 없고 우리가 장소를 정할 수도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신 그대로 나아갈 때 그 사랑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그 사랑은 사실은 여러분의 사랑, 나의 사랑, 스데반의 사랑이 아닙니다. 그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영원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이고요. 그러면 스데반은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랑은 바로 원자폭탄 같아요. 이 세상에는. 제가 말씀드렸죠. 사랑에 반응한다. 모든 입자들은. 사랑의 언어에 반응한다. 그랬죠. 예수님은 말씀이죠. 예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거예요. 이 세상 무엇으로 창조됐습니까? 말씀으로 창조됐어요. 우리가 말하고 행동할 때마다 이 공간은 반응을 하고 있어요. 보이지 않을 뿐이지. 이 온 우주도 반응을 합니다. 이 사랑, 사랑의 이 큰 사건은 원자폭탄 같아요. 그 영향력이 눈에 보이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랑을 통해서 인류가 변화돼서 여기까지 온 것처럼 그 사랑, 스데반의 이 사랑은 또 커다란 원자폭탄 같은 파워를 지니죠. 그리고 그 사건은 중력파와 같은 그런 파장으로 빛과 같은 속도로 우주 예, 끝까지 퍼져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온 이 우주에 있는 모든, 이 공간에 있는 모든 다차원적인 세계에 있는 모든 것들은 그 사랑에 반응합니다. 그 사랑 때문에 삽니다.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갔을 때 바로 그 완전한 사랑, 그 퍼져나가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한 그 경험의 그 사건, 바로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또 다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완전한 사랑 할 수 없죠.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꿈꾸고 그것을 갈망할 수는 있습니다. 예. 남편과 아내 사이에서도 마찬가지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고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붙여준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 사람들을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방법으로. 왜냐하면 우리는 사랑할 능력이 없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방법으로 사랑할 수 있는 그 범위와 방법, 그 수준이 하나님이 인도하신 대로만 가야 할 수 있어요. 그럼 오버하면 안 돼요. 그것도 내 욕심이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길을 갈 때 그 사랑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사랑하기 위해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바로 그런 사랑을 추구하고 그런 사랑을 이루는 사람이 나타남으로써 대한민국이 변화될 겁니다. 우리의 가정이, 이 교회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주님 앞에 예, 기도하겠습니다.